이 나무가 지금 오 년 돼 가는데 사람들은 뭐 어휴 이거 다 썩었네 하겠지만은 이게 돈입니다, 돈.
그럼 이거 쌓아놓은 게 좀 얼마 정도 되는 거예요?
뭐 대강 봐서 이거 뭐 한 삼억 원 되지 않겠습니까?
보기에는 다 썩은 나무 같아도 장당 삼천만 원이나 하는 비싼 나무라고 하는데요.
이 나무는 지금 나무가 클라라 월넛이고요. 또 이만 큰 나무도 없고, 이거는 지금 오 년을 자연건조하고 있습니다. 또 건조를 또 육십 일 하고 그만이 만들어놨기 때문에 완제품을 만들어서 만들라 정도면 한 삼천만 원 정도는 같이 되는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이 나무 더미가 대략 십억 원이 넘는다는 얘긴데요. 뿐만 아니라 진원 씨가 건조 중인 나무는 또 있다고 합니다. 건조장 앞 창고에는 어마어마한 양의 다양한 나무를 보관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건조가 다 된 나무들입니다. 건조가 다 된 나무들은 여기에 들어와서 이제 우리가 저 가공 판매되면 한 장씩 한 장씩 빼서 가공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건조했다고 뭐 다 좋은 거 아닙니다. 건조해갖고도 또 한 시즌 지나면 더 좋습니다.
좋은 우드슬랩을 만들기 위해서는 나무의 건조가 생명이라고 말하는 진원 씨. 제대로 건조되지 않은 나무는 아예 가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도 뭐 옛날에는 뭐 건조를 오 년씩 하지는 않았습니다. 모르고 그때 당시에는 뭐 그 나무 해갖고 바로 건조해갖고 나무 다 갈라지고 막 손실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가 손실을 많이 봤기 때문에 무조건 나무는 건조가 생명이다. 그 저 머리에 인식이 바뀌어야 된다.
건조의 중요성을 잘 몰랐던 시절, 멀쩡하던 나무에 문제가 생겨 손해도 컸다고 하는데요. 그런 경험이 피가 되고 살이 되어 지금의 건조 방법을 생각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갈라진 나무도 사용이 가능한 건가요?
지금 나무가 많이 터졌잖아요. 갈라졌다고 나무가 못 쓰는 거 아닙니다. 이거 대표 다 해서 에폭시 다 해놓으면 제품 무지하게 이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엉망인 나무도 복원이 가능하다는 얘긴데요. 과연 어떤 가공 과정을 거쳐 우드슬랩이 탄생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곳은 진원 씨가 우드슬랩을 만드는 작업장인데요.
작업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일단 샌딩을 깔끔하게 잘 해야 됩니다. 샌딩 다 하고 나서 이렇게 에폭시 작업합니다. 에폭시 작업해서 또 샌딩 딱 합니다. 완전히 샌딩이 에폭시가 다 마르면 완전히 샌딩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오일 먹입니다.
우드슬랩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작업은 잘 건조된 판재의 표면을 매끈하게 갈아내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 다음 판재의 갈라진 부분에 나비 모양의 홈을 파내고 같은 크기의 나무를 깎아 파낸 홈에 끼워주는데요.
깔끔하게 됐죠?
이렇게 나비를 끼워주면 더 이상 나무가 갈라지지 않는답니다.
여기, 여기는 전부 다 에폭시 작업 다 해야 됩니다. 항상 나무는 에폭시 작업이 이제 중요합니다. 오늘 왕창 다 벗는 거 아닙니다. 조금씩 벗어놔야 됩니다. 조금 벗고 또 내일 벗고.
에폭시를 몇 번 나눠서 부어야 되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한 다섯 번 정도 벌 거예요. 다섯 번 벗고 이제 또 빼파 샌딩하고,
에폭시는 열경화성 플라스틱의 하나로 굳으면 콘크리트만큼 강해지는 게 특징인데요. 에폭시는 한 번에 많이 부어주면 잘 굳지 않기 때문에 오 일 동안 조금씩 나눠서 부어주고 말려줘야 갈라진 틈을 메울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일에 걸쳐 에폭시 작업이 끝나면 판재를 한 번 더 연마 작업을 해준 후 마무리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이거를 왜냐면 마지막 샌딩하고 싹 닦아내고 이제 오일 바르면 끝입니다.
오일을 바를 때는 나무의 결을 따라 최대한 얇게 발라줘야 얼룩이 안 생기고 나무에 잘 스며든다고 합니다.
요 작업하실 때는 뿌듯하시겠어요?
항상 오일 바를 때가 제일 기분 좋습니다.
어떤 면에서 제일 기분이 좋아요?
샌딩 다 하고 오일 처음 딱 바를 때, 이 나무 결사할 때 이 기분이 처음이다.
오일 작업을 할 때가 기분은 좋지만 한편으로는 예민한 순간이기도 하다는데요.
오일 발랐다고 이거 그냥 놔두면 안 돼. 놔두면 찐득찐득해서 안 되는 거야. 깔끔하게 닦아내야 돼요.
나무에 바른 오일이 굳어버리면 찐득찐득한 얼룩이 생기기 때문에 오일을 다 바른 후에는 최대한 빨리 닦아내야 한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난 것 같은데요.
멋있죠?
이제 완성이 다 된 거예요?
아닙니다. 이거는 또 내일 백발을 또 삼백 방 한번 하고 또 오일 또 바릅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날 또 갈아 또 바르고, 아니, 그러니까 오일 두 번 더 발라야 됩니다.
그러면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하면은 총 며칠을 작업하시는 거예요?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걸립니다.
제대로 된 우드슬랩을 만들기 위해선 원목을 제재해 건조하는 데만 삼 년, 그리고 다시 십오 일간 수작업으로 가공해야 완성된다고 하는데요.